육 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어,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삼십구 일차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기대되는 은밀한 구제. 그리스도인은 너그럽게 구제해야 하지만 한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은밀하게 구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그럽게 구제하는 것도 어려운데 아무도 모르게, 심지어는 자기 자신도 모를 정도로 은밀하게 구제해야 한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처럼 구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거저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달을 때만 가능하다는 것. 그럴 경우 우리의 구제는 계산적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한 지극히 작은 감사의 표현일 뿐인 것입니다. 어, 간혹 선교단체들이나 신학교들이 어, 건물 건축비 모금에 동참한 기부자들의 이름을 방이나 건물에 새기는 모습을 봅니다. 그럴 경우 그 기부자들은 사람들에게 이미 보상을 받았고, 따라서 하나님께는 아무런 보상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어, 우리 교회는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커서 지극히 작은 감사의 표현으로 일 년에 두 차례씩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라 프로젝트를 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 동구에 사시는 독거노인들, 그리고 저 북한 땅에 살고 있는 또 북한 성도들, 그리고 세계 기아 아동들, 그리고 이번에는 어, 지진 때문에 큰 피해를 입은 미얀마를 향해서 우리는 구제했습니다. 각자 은밀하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대한 반응으로 감사의 표현을 했고, 주님의 교회 이름으로 어, 구제 헌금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 기대하시는 그 구제를, 그 은밀한 구제를 늘 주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사의 마음으로 계산적이지 않는 그저 작은 감사의 표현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구제헌금을 드리고 또 구제헌금이 주님의 교회 이름으로 어, 세계 곳곳에 흘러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구제의 기쁨을 맛보아 알고 주님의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는 제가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